안녕하세요. 건강오름 김군입니다. 위암은 갑상선암과 폐암에 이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세 번째로 많이 걸리는 암입니다. 위암은 초기에 발견하면 생존율이 구십오 퍼센트로 아주 높지만 늦게 발견할 경우 생존율이 십 퍼센트 이하로 아주 낮은데요. 때문에 많은 전문가들은 특히 위암의 경우 초기 발견이 무엇보다 중요하며 조금이라도 의심된다면 꼭 병원을 방문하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 위암 증상 두 가지와 위를 살리는 최고의 음식 세 가지도 알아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잘 모르는 위암 증상 첫 번째는 연하곤란입니다. 밥이나 물을 마실 때 유독 삼키는 데 어려움을 느낀다면 위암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증상은 위암 환자 네 명 중 한 명이 겪는 증상으로 식사 중 자주 느끼며 심할 경우 물을 마실 때도 경험하게 되는데요. 보통 음식과 물, 음료 등을 마실 때 아무런 저항 없이 입에서 식도로 그리고 식도에서 위장으로 내려갑니다. 하지만 이런 과정에서 음식이나 물이 잘 내려가지 않거나 어딘가에서 걸린 듯한 느낌이 자주 든다면 꼭 병원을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위암이 진행될 때 종양이 식도를 침범하게 되면 음식이나 물을 삼키는 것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위에 암세포가 발생하면 삼키기 힘든 연하곤란뿐만 아니라 물만 마셔도 속쓰림 증상이 동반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증상은 위암 이외에도 식도암이 발생했을 경우에도 종종 나타나는 증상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느 날 갑자기 음식이나 물을 삼키는 것이 어렵게 느껴지거나 자주 막히는 느낌이 든다면 정확한 검진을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체중 감소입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체중이 많이 감소하는 것 또한 위암을 알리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체중 감소는 위암 환자 열 명 중 여섯 명이 경험하는 가장 대표적인 증상 중 하나인데요. 위암은 많은 양의 체력을 소모시켜 몸을 전체적으로 쇠약하게 만드는 무서운 질병이기 때문입니다. 계절이나 신체 상황에 따라 체중이 감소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 기준을 넘어선다면 위암을 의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유 없이 일 년 사이에 체중의 이십 퍼센트 정도가 줄었거나 육 개월 이내 체중의 십 퍼센트 이상이 감소한다면 몸에 이상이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경우 위암 이외에도 다른 암이나 질병에 걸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평소 운동을 열심히 하는 사람 중 체중 감소가 운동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뒤늦게 위암을 발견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운동이나 다이어트 여부와 관계없이 체중이 급격하게 감소한다면 일단 병원을 방문해 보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위를 살리는 최고의 음식, 첫 번째는 양배추입니다. 평소 양배추를 꾸준히 먹으면 소화불량과 속쓰림 증상 완화는 물론 위암 예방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양배추에 풍부한 비타민 유 성분은 위 점막을 보호하고 손상된 위 점막을 재생시키기 때문인데요. 미국 스탠포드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삼 주간 위궤양 환자들에게 양배추를 매일 섭취하게 한 결과 매일 양배추를 먹은 사람 중 약 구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소화불량과 속쓰림 증상이 크게 개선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양배추의 비타민 유 성분은 열에 약하므로 양배추를 익혀서 먹기보다는 생으로 먹거나 살짝만 쪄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변이세포를 억제하여 위암과 대장암 예방에도 효과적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감초입니다. 약방의 감초라는 말이 있듯이 감초는 다른 약재들이 위를 상하게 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는 감초에 풍부한 글라브리딘이라는 성분이 위장 기능을 조절하고 위를 보호하기 때문인데요. 미국의 의학 대체 저널에 따르면 기능성 소화불량 환자들에게 감초 추출물을 섭취하게 한 결과 구십육 퍼센트의 사람들이 증상 개선을 경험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진은 감초의 이런 성분이 위장 장애를 유발하는 헬리코박터균을 최대 오십육 퍼센트까지 줄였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헬리코박터균은 위암 발병률을 최대 여섯 배까지 높일 수 있는 최악의 균 중 하나이니 올바른 음식의 선택으로 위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산약입니다. 산약은 참마를 말린 것을 말하며 예로부터 위가 약한 사람에게 가장 좋은 약재로 유명했습니다. 동의보감에도 산약은 허약한 몸을 보호해주고 오장을 채워주는 것은 물론 근육과 뼈도 튼튼하게 해준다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산약이 위 건강에 큰 도움을 주는 이유는 바로 산약의 풍부한 뮤신 성분 때문입니다. 뮤신은 산약을 자르면 나오는 미끈거리는 점액질 성분으로 위 점막을 보호하고 소화를 도와 위염과 위암을 예방합니다.
뮤신 역시 열에 약한 성분으로 마를 생으로 갈아서 먹거나 즙으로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런 음식들은 하나씩 먹기보다는 꾸준히 그리고 같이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이런 음식들을 매일 챙겨서 먹는 것은 현실적으로 쉬운 일은 아닌데요. 그래서 건강오름에서는 이 모든 것을 가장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먹을 수 있는 위오름환을 개발하였습니다. 위오름환은 말씀드린 양배추와 감초, 산약 이외에 현미와 케일까지 더해 원료의 시너지 효과를 높였습니다. 자연에서 얻은 다섯 가지 핵심 원료 이외에는 그 어떤 것도 들어가지 않아 누구나 부담 없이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오름과 수많은 전문가들이 함께 개발한 원료의 최적 설계 솔루션을 적용해 영양이 배가 되는 최적의 비율을 적용했습니다. 그리고 위오름환은 식품의약품안전처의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 더욱 믿을 수 있습니다. 대장균이나 금속 이물질 등 깐깐한 검사도 모두 통과하였으니 안심하고 드셔도 좋습니다. 위오름환은 작은 사이즈의 환 형태라 목 넘김이 편안하고 물과 함께 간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위오름환은 댓글에 링크나 전화로도 주문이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루 한 번 위오름환을 꾸준히 드시고 여러분의 위를 건강하고 편안하게 지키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 위암 증상 두 가지와 위를 살리는 최고의 음식도 알아봤습니다. 말씀드린 음식들의 꾸준한 섭취로 건강한 일상이 한 단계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건강오름의 모든 제품은 저와 저희 가족들도 먹고 있는 깨끗하고 믿을 수 있는 제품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건강오름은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언제나 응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